2025년 3월 20일 한올바이오파마 차트 분석합니다. 요날 3월 18일 아래 꼬리 길게 단 음봉이 나왔죠. 이때만 그 임상에 대한 뉴스가 보였던 걸로 압니다. 3월 18일, 3월 18일 뭐 계약 해지 소식에 5%대 약세. 한올바이오파마 중국 제약사와 계약 해지. 요게 일단 뭐 요게 안 좋은 뉴스였네요. 아무튼 이 장대 음봉이 나왔다가 아래꼬리를 말아 올렸지만은 요 음봉을 극복하는 양봉이 아니고 살짝 반등하는 양봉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오늘 장대 음봉으로 마감하죠. 마감하죠. 뭐 장대 음봉이죠. 요날 제 그 하락하는 검색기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일봉으로 데드 크로스. 근데 일봉 데드 크로스 자리는 이게 단기 조정 아니면 하락 전환이거든요. 제 그 여기 3월 18일자에 종가에 올린 거, 여기 한올바이오파마 일봉 데드 크로스 하락 혹은 단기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매수 타점은 아니라는 거죠. 요때 만약에 뭐 요게 요거를 뚫어 올리는 5일선 이렇게 뚫어 5일선 위로 양봉이 길게 나왔다면 한번 매수를 해볼 만도 했겠지만 살짝 반등하는 수준에서 그쳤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아닙니다. 여기 또 매수 타점으로 뭐 60선 아래에 있지만 매수 타점이라고 보여지기도 하죠. 근데 이게 제대로 안 가고 흘러버리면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흘렀어요, 아래로. 장대 음봉이 한번 만들어지면 다음날도 장대 음봉입니다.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면 다음날도 장대, 다음날 아니면 다다음날이라도 양봉이 만들어집니다. 장대 양봉까지는 아니어도. 하지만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면 다음날 음봉이거나 또 다음날 음봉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락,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도 많죠. 대량 거래 수반한 장대 음봉은 안 좋다. 얘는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이렇게 보면은 그쵸. 쌍봉이네, 쌍봉. 크게 보면 쌍봉이네. 또 여기서는 head and shoulder 쌍봉이지. 쌍봉이나 head and shoulder. 이렇게 올라간 자리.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서 고점 찍고 다시 횡보하다가 다시 또 쌍봉 찍고 또 여기서도 또 약간의 쌍봉이죠. 약한 쌍봉. 요것과 요거의 쌍봉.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 또 쌍봉 찍고 내려간다. 지금은 내려간다. 그러니까 내려가는 장대 음봉에 올라타면 된다? 안 된다? 예, 안 됩니다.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매수하시면 안 좋습니다. 이상입니다.